안녕하세요. 오늘은 럭셔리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놓치면 후회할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파페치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인데요. 지금 최대 50% 할인에다가 추가 20% 할인 코드까지 적용됩니다. 솔직히 파페치 할인은 평소에도 꽤 괜찮은 편인데 이번 시즌은 그 중에서도 진짜 핫한 베스트셀러들이 할인에 들어가서 저도 보면서 놀랐어요. 예를 들어서 Maison Margiela 타비 라인, Acne Studios 머플러, Balenciaga Triple S 러너 시리즈, AMI 가디건 니트, Off-White, AMI Lemaire 가방류, 이런 브랜드들이 이미 할인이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추가 코드까지. 이건 그냥 사라는 신호죠. 또 파페치의 또 다른 장점. 내 취향 맞춤 추천이 잘 되어 있어서 고민하지 않아도 뭔가 딱 맞는 아이템이 보입니다. 정리하자면 이번 행사 키워드는 딱 3개예요. 최대 50% 시즌 할인, 추가 20% 할인 코드 적용 가능, 이번 시즌 베스트셀러 참여. 혹시 고민하고 있던 아이템이 있다면 지금이 가장 저렴할 가능성 높아요. 영상 하단에 할인 정보 남겨둘게요. 확인하시고 할인 혜택 꼭 챙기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